이천이십삼 년 사월 팔 일 토요일. 비가 내린 뒤 뚝 떨어진 기온과 엄청난 바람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갑오징어 낚시에 있어서 이 날씨는 최악이다. 갑오징어 낚시뿐만이 아니라 모든 낚시에도 별 도움 안 되는 기상 상황. 그래도 누군가는 이 악조건 속에서도 갑오징어를 잡아낸다. 동출한 친구가 잡아낸 씨알 좋은 갑오징어. 지퍼팩 속에서 먹물을 토해내어 마치 춘장에 걸쭉하게 비벼진 것 마냥 보관된 녀석. 보이진 않아도 묵직한 것이 씨알은 좋구나.
먹물 범벅, 먹물 범벅이다. 안 잠갔네?
나도 오늘 이만한 녀석 한 마리라도 잡아내고 말 것이다.
안 잠갔어.
이 백색 집어등이 갑오징어를 오지게 집어를 시켜야 될 텐데. 이곳은 경남 사천시. 바람을 피해 이곳저곳을 이동 중. 이곳이 바람을 덜 타는 곳이라 자리를 잡고 낚시를 시작해보는 것이다. 여기서 승부를 걸어보자. 끈적한 손맛에 과감한 챔질. 무겁다. 채비에 무언가가 걸렸다. 멀리서 받아낸 바이트. 릴링을 불이 날 정도로 엄청 해대고 있다. 이거 손맛이 그냥 무겁기만 하다. 밧줄 쪼가리가 걸려 올라왔다. 그래, 느낌이 이상하더니만. 천천히 그리고 촘촘히 바닥을 탐색해오는 채비. 로드로 느껴지는 달라진 무게감. 아무것도 아니다. 바닥층이 더러운 모양이다. 짜잘한 밑걸림들이 많이 발생되어진다. 아주 야무딱지게 걸린 밑걸림. 채비를 살려내긴 글러먹은 듯하다. 아무 소득 없이 채비를 손실한다. 다시 끈적한 느낌의 챔질을 해본다. 이 오묘하고도 기괴한 느낌. 살아있는 생명체는 결코 아닌 손맛. 안 봐도 이것은 쓰레기이다. 오늘 바닥 청소를 야무딱지게 하고 있다. 저 멀리서 보이기 시작하는 아무짝에 쓸모없는 물체.
바닷물을 오지게 담은 비닐우 봉다리. 이거 올리면서 벗게 나갈 뻔했다. 아무래도 오늘은 갑오징어를 잡아내기는 완전 글러먹은 듯하다. 구십구 퍼센트 절망 속에서 일 퍼센트의 한 가닥 희망을 가지고 계속해서 낚시를 이어나가 보는데 절망과 희망이 짜증 백 퍼센트로 변하는 순간 이 밑걸리 흔들어도 보고 당겨도 보고 했지만 당최 빠져나오지 않는 내 애기. 결국 이 애기를 포기하면서 낚시도 포기해버린다. 몸이 해로워오기 시작한다. 더 해로워지기 전에 집에 가서 잠이나 자야겠다. 삼천포에 위치한 저도, 일명 딱섬이라고 불리는 곳. 삼 주 만에 다시 찾은 포인트. 오늘 이곳에서 씨알 좋은 볼락을 한번 잡아보자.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볼락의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허나 지금은 씨알 작은 젖볼락들이다. 현재 물때는 간조를 지난 지 약 두 시간째. 몰들이 엄청나게 피어있고 수심이 얕은 시간이라 캐스팅볼을 이용하여 포인트를 공략해본다. 오늘도 바람은 더럽게 불고 있다. 보통 비가 내린 뒤 약 이, 삼 일 후로는 바람이 잦아드는데 요즘은 도대체가 뭐가 문제인지 비온 뒤 오 일이 지났는데도 계속해서 바람이 불고 있다. 이 사그러들지 않는 봄바람. 그래서 봄바람에 앵두나무 우물가에 동네 처녀들이 바람이 나는 것이다. 현재 본인이 서 있는 정면 열한 시 방향에 엄청나게 큰 몰들이 군락을 이루고 있다. 그러한 이유로 그 지점에는 캐스팅볼을 달았지만 밑걸림이 오지다. 밑걸림은 오지지만 볼락이 은신할 확률이 높은 곳이기 때문에 그냥 무시해서는 안 되는 지점이다. 그런데 몰밭을 지나 방파제 석축 가까이에서 입질이 들어왔다. 팁이 불가능한 녀석들 또 오지게 잡게 생겼다. 그래도 그 와중에 딱 한 마리라도 좋으니 이자 되는 녀석을 잡아냈음 좋겠다.
한 번 더 몰밭을 노려보기로 한다. 저곳엔 튼실한 녀석 한 마리쯤 꼭 숨어 있을 것이다. 캐스팅볼 안에 목줄을 약 칠십 센티미터의 지그 헤드를 영 점 팔 그램을 써도 저 지점에서는 밑걸림이 발생되어 짜증이 살짝 나지만 씨알 좋은 녀석 그 한 마리를 잡아내기 위해 참으며 낚시 중인 것이다. 아담한 볼락이 또 올라와 준다. 방생을 해야 마땅한 사이즈. 이 바람 속에서도 볼락을 잡아내는 것이 용하다며 내게 위안을 삼고 계속 낚시를 하는데 바람은 극복하는 게 아닌 피하는 것. 바람을 피해 장소를 이동해 본다. 자리를 이동해 낚시를 계속해 보기로 한다. 바람을 현재 좌측에서 맞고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이 포인트에서 간간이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급 되는 볼락이 한 번씩 올라온다고 한다. 그런 녀석 한 마리만 올라와 준다면야 이 바람을 한번 극복해 볼 만한 것이다. 천천히 릴링 중 입질이 들어왔다. 씨알이 작은 젖볼락이다. 아주 귀엽게 생긴 녀석. 방생감이다. 현재 조류는 좌에서 우로, 즉 연안 쪽으로 들어오고 있다. 정면 백 미터 정도까지만 그러한 패턴으로 조류가 흐르지만 그 이상의 위치를 넘어서는 순간엔 조류가 정면으로 쭉 강물처럼 흘러나가 버리고 있다. 조금 큰 녀석인 듯하지만 만족할 만한 씨알은 결코 아니다. 그래도 킵 사이즈는 되는 듯하여 방생치 않는다. 신중을 기해서 낚시를 해보지만 잡혀 올라오는 녀석은 모두들 십 센티미터에서 왔다 갔다 하는 녀석들. 철수 두 시간을 남겨놓은 상황에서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아무래도 포인트를 잘못 잡은 것인가, 아니면 바람 때문에 씨알 좋은 볼락은 있는데 본인이 못 잡고 있는 것인가. 이러한 와중 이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시던 조사님이 무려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볼락을 잡아내셨다. 촬영을 하여 증거를 남기지는 않았지만 본인 눈으로 그 어마어마한 씨알을 똑똑히 본 것이다.
이 포인트에 왕사미급 볼락이 없지는 않은 것이다. 봤으니 나도 꼭 잡아내고 말아야겠다고 다시 파이팅을 하며 낚시를 이어나가는데 내게 올라오는 녀석들은 이런 녀석들 뿐. 철수 시간 삼십 분 전, 삼십 분 만에 대어를 낚아 올리긴 내 실력으로 무리이다. 그런 이유로 이젠 왕사미급은 포기를 해야 될 듯 싶다. 그저 남은 시간 씨알은 작더라도 자잘한 젖볼락 손맛이나마 많이 보고 철수하기로 계획을 바꾸고 낚시를 한다. 현재 젖볼락 입질이 잘 들어오는 곳으로 이동해 집중 공략 중이다. 공략 지점은 연안 가까이로서 가로등이 비추어지는 곳, 방파제 석축 부근, 그리고 수면 가까이. 잘도 잡혀 올라오는 젖볼락. 마음을 비우고 낚시를 하니 젖볼락 손맛도 나쁘지는 않다. 그러나 저러나 이 바람은 언제쯤 멈출 것이며 기온은 언제쯤 오를 것인지. 아무리 명당자리를 찾아다녀도 기상이 뒷받침되어 주지 않으면 말짱 황인 것인데. 당일 다음 날도 일기예보에는 비바람이 잡혀있다. 인터넷으로 이번 주 일기예보를 쭉 더듬어 검색을 해보니 그냥 이번 주는 망한 것이라고나 할까. 연안 가까이에서 잡히는 젖볼락. 민장대로 공략했다면 아마도 한정없이 채비를 내리는 족족 잡아냈을 것으로 예상되어지는 젖볼락들의 천국이다. 철수 십 분 전. 이 캐스팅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낚시는 여기서 종료. 그러나 이 섬에서 나가 그냥 집으로 돌아가기엔 물때가 참 아깝다. 아직 만조 시간은 두 시간 정도가 남았는데. 그래, 이 섬에서 철수 후 다른 몇 군데 포인트를 더듬어 보고 집으로 들어가기로 하자. 마지막 캐스팅엔 반응이 없구나. 짐 싸러 가보자. 감사합니다.